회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 날이 밝은 지금까지도 미안한 감정이 들고 생각도 많이 복잡합니다. 안녕하세요. 금주 십이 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하루도 금주 즐겁게 잘 하셨나요? 저는 어제 회식이 있어서 금주 선언 후에 처음으로 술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오늘은 금주 후 첫 회식에서 느꼈던 감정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크게 느낀 감정은 어색함입니다. 평소에 회식 자리에서 분위기를 주도했었는데 술을 안 마시기 위해서 가장자리로 빠져있으니 적응이 안 됐습니다. 술자리에서의 대화에 집중이 잘 안 되고 대화 도중 재밌는 얘기가 나와도 유쾌하지 않고 겉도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미안한 감정입니다. 회식도 업무의 연장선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다들 저와 같은 생각으로 저 술 안 먹습니다 라고 하면 회식 자리가 무색해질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저 혼자만 실속을 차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맙게도 동료들이 금주를 응원한다고 잘 해보라고 말은 해주었지만 괜히 나의 금주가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신경 쓰이게 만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 날이 밝은 지금까지 미안한 감정이 들고 생각도 많이 복잡합니다. 하지만 금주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겨내야 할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술을 안 마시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회식 자리에 빠져라고 말들 하는데요. 저는 더 적극적으로 회식에 참석하고 즐기려고 노력할 겁니다. 현재 느끼는 감정들은 피한다고 해결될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자주 참석해서 술 없이 술자리에 있는 것에 적응을 하고 예전처럼 회식을 즐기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인 것 같습니다. 물론 금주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분들과의 자리는 되도록이면 피해야겠죠. 여러분은 금주를 하시면서 회식 자리에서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좋은 팁이 있으면 댓글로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금주를 향한 우리의 노력을 응원합니다.